형이 이렇게 될 줄은. 강재인, 황기찬 무너뜨리다. 8월 4일 저녁 7시 50분에 방송된 KBS ETV 여왕의 집 71회에서는 황기만의 사고 이후 깊은 죄책감에 시달리는 황기찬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. 이날 황기찬은 형 황기만과 나눴던 옛 대화를 떠올리며 괴로워했다. 그는 과거 형이랑은 어떤 금전적인 얘기도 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했었다고 단호하게 말했던 기억을 되새겼고, 황기만은 그런 동생에게 형제가 좋다는 게 뭐냐, 딱 한 달만 쓰겠다고 설득하던 장면이 교차되었다. 그 시절의 추억과 갈등이 교차하며 황기찬은 복잡한 감정에 사로잡혔다. 이때 강재인이 나타나 황기찬에게 다가왔다. 그녀는 그의 손을 살며시 잡으며 많이 놀랐지 라고 걱정 어린 말을 건넸다. 황기찬은 애써 괜찮다고 했지만 강재인은 내 앞에서는 강한 척 안 해도 돼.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도 되라고 따뜻하게 다독였다. 이어 강재인은 무슨 말이든 내가 다 들어줄게. 우린 가족이잖아라며 나처럼 당신도 누군가에게 기대고 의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진심을 전했다. 그러자 황기찬은 솔직히 난 형을 형으로 대하지 않았어. 사고 치는 모습에 질려서 미워하기도 했지라며 속내를 털어놓았다. 하지만 그는 이내 그렇다고 형이 이렇게 될 줄 바란 건 아니었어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. 강재인은 당신 형 좋아했던 거 나 다 알아. 분명 깨어나실 거야 라며 그를 위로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하지.